구독, 좋아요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우지티비의 코우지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만 보셔도 <laughs> 여기가 어딘지 아시는 분들은 진짜 코우지티비의 애청자입니다. 여기가 옛날에 스시코우지가 있었던 자리고요. 스시카이세이 이번에 한 달 전에 여기에 들어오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스시카이세이 리뷰를 오랜만에 하려고 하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메뉴판들도 있었고 런치 오마카세 십만 원, 디너 오마카세 이십만 원, 룸도 각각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구는 이렇게 깔끔하게 준비했어요. 자, 이분이 바로 전상윤 셰프. 원래는 좀 더 빨리 스시카이세이 이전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 싶었었는데 이 친구가 다시 오픈하자마자 어디 좀 다쳐가지고 거의 삼 주 동안 쉬었다가 오랜만에 출근한 날이었어요. 메뉴판 있으니까 가볍게 구경하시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셰프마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사계 그런 거 있으니까 입맛은 저하고는 다를 수도 있긴 해요. 도멘 마트로 메르소 브라니 프레미에 크루입니다. 자, 이분이 바로 우예인 셰프. 이번에 와쇼크 예인이라고 해서 압구정 로데오 안에 가이세키 요리 코스집을 새롭게 오픈하신 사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같이 식사하기로 했어요.
오늘은 점심에 서진욱 셰프 앞에서 먹고 왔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기 때문에, 먹었기 때문에 오늘 저 맛있어야 돼요.
맞습니다. 제가 이날의 점심에는 전자 스시소라 서진욱 셰프 앞에서 먹었었고요. 저녁에는 스시카이세에 와야 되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누가 보면 행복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하루에 두 번 스시 먹는 것은 사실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죠. 자, 첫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것이 돌도다리 그리고 강원도 고성산 성게알 해순이라고 하죠. 전갱이를 아마도 생간나 실파 그리고 시소하고 무친 그런 상태였어요. 흰살 생선부터 시작했었는데 적당하게 식감도 있으면서 단맛이 있는 맛있는 흰살 생선이었던 것 같아요. 자, 와인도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직은 이제 열자마자였으니까 조금 딱딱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아, 조금 시간을 줘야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한 잔씩만 마시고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성게도 먹어보겠습니다. 이날의 성게도 굉장히 단맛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날씨가 더워지면서 우니도 굉장히 맛있구나 그 생각을 했었어요. 전갱이도 신선도도 괜찮았던 것 같고요. 양념을 잘 해주셨던 것 같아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자, crayfish, 일본어로 이건 이세에비라고 하죠. 자, 이분은 바로 임성완 셰프라고 합니다. 자, 아까 보여주셨던 crayfish 이세에비 계란 노른자 소스하고 무치고 위에 캐비아, 영양부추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먹었던 것 같은데 계란 노른자 있어서 맛있긴 했지만 조금 느끼함이 있어가지고 예를 들어 레몬라든지 아니면 연귤 주스 같은 거 살짝 뿌려주셔도 괜찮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으로 폰즈 소스를 살짝 찍어 먹었었는데 그 느낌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코우지티비 많이 보고 계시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껍데기 부분 살짝 구운 젊은이 전갱이입니다. 이날을 먹었던 시마아지는 숙성이 생각보다는 잘 되고 있지 않아서 탱글탱글한 맛으로 먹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자, 전복이랑 문어입니다. 전복 앞에는 전복 내장 소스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날을 먹기 전에 거의 삼 주 전에 한번 왔었어요. 그때 스시카이세이도 이전했으니까 여러분들께 이전했다는 소식을 전달하면서 이 가게를 유튜브에 노출하려고 했었는데 그날은 여러 가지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제가 추천할 만한 맛이 안 나와서 그 후에 몇 번 다시 다녀오면서 초밥 샤리 레시피까지 같이 좀 하면서 많은 변화를 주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날 먹었던 전복은 지난번에는 약간 좀 싱거운 면이 있었었는데 밑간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전복 내장 소스도 맛있었고요. 문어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보다는 살짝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있어서 더 맛있어지는 모습이 보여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와인이 좀 숙성되기 기다리기 위해서 여기 하우스사케 도요비징 준마이긴조 야마나니시키를 시켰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좀 세서 아저씨 입맛으로서는 조금 많이 달았어요. 자, 스이모노 나왔습니다. 이거는 게장어, 하모, 우유액, 매실, 그리고 이거는 오쿠라라고 한 야채인데요. 가츠오다시 느낌이 더 나쁘지 않았고요. 괜찮았던 것 같고, 무엇보다 여기에 오쿠라라고 한 벼름 모양새 되어 있는 야채가 있었잖아요. 그 식감이 너무 잘 어울려서 조금 놀랐었습니다. 새로운 발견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자, 하우스사케였으니까 다른 것도 시켜보려고 해서 유키노보샤 이거를 시켰었습니다.
대표님 한잔 하십시오. 네, 칠월달에 거의 예약 꽉 찼다며.
네, 거의 다 짰습니다.
어, 너 대박이 아니야?
마릴 정도 빼고는 짰습니다.
아, 누가 보고 와요? 아니, 코지티비 아직 안 나갔잖아.
원래 원래 오신 분들하고 그 다음에 뭐 인스타나 캐치테이블 이런 거 다 돌아다녔어요.
어, 대박인데? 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우에인 셰프 인스타 새롭게 열었으니까 제가 여기 넣어드릴 테니까 거기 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이모노까지 마셨으니 스시가 시작합니다. 이날은 저점은 전갱 아지를 준비하고 계시네요.
약간 모션만 봤을 때 스기타산 비슷한데?
스기타산 느낌이 더 나고요. 그리고 산테 셰프하고도 조금 비슷한 니기리 모션으로 보였었어요. 자, 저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아, 아주 신선한 전갱이를 구매하셨다. 그리고 밥 상태도 최근에 먹었던 것 중에서는 좀 높은 수준으로 괜찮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피스는 참돔 뱃살입니다. 뭐 계속 지난번에 하고 비교하게 되는데요. 지난번에 먹었을 때는 밥 자체가 좀 건조되어 있는 느낌이 나서 이날은 코들코들 하면서도 촉촉하고 식감이 있는 스시코우지하고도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자리가 여기서 탄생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이거는 한치입니다.
한치도 좀 두껍게 준비해 주셨고요. 위에 소금도 올려주셨던 것 같은데 굉장히 부드러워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스시 하나하나가 좀 완성도가 있는 딱 붙어있는 이 느낌이에요.
자, 이거는 보리새우라고 합니다. 일본어로 구루마에비라고 하죠. 자, 이번에는 츄토로입니다. 춘뱃살. 아마도 스페인산을 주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거를 토로라고 생각하면 아카미 확률이 좀 높아서 조금만 더 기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밥이 맛있어가지고 그런 불만도 먹는 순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바로 삶아 주셔서 보리새우도 나왔었습니다. 모양새도 굉장히 예쁘죠? 이것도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거의 초반에 먹었던 스시 중에서는 이것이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새우 머리도 이렇게 튀겨주셨습니다. 이거는 그냥 먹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북해도 우니하고 강원도산 우니 두 가지를 같이 주셨던 것 같은데 첫 번째 안주로 먹었던 강원도 고성산 우니가 북해도산보다는 맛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맨 처음에 먹었던 우니 인상 깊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것도 밥이랑 잘 어울려서 괜찮았어요. 자, 가리비 나왔습니다. 바로 가리비로 주셨기 때문에 방금 전에 먹었던 우니보다 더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반응도 바로 이렇게 맛있다는 식으로 나오네요.
오늘의 베스트. 너무 맛있다. 가리비 너무 맛있다.
자, 계속해서 스시가 갑니다. 이거는 청어. 위에는 생강하고 씨파 다진 페이스트. 청어는 계속 최근에 이제 장마 때문에 가진 기름이 자체 많이 올라와서 다만 비가 오니까 유통에 문제가 생겼을 때 조금 신선도가 떨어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날 먹었던 청어는 굉장히 상태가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의 베스트.
이런 날은 굉장히 행복이죠. 먹으면서 그날의 베스트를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자, 아카미즈케 나왔었습니다. 이것도 스페인산이라고 옛날에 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조금 더 두껍게 썰어주셨으면 더 맛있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은 몇 프로 있었어요. 자, 여기서 계란찜이 나오네요. 위에는 갈치를 아마도 찌거나 구워주셨던 것 같은데 밑에는 비스크 같은 향이 나는 새우 오일 같은 거 올라갔었습니다. 숟가락 이렇게 떠서 먹었을 때 계란찜 부분이 좀 더 두꺼웠으면 입속에서 계란찜의 맛있는 느낌도 느낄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중간에 이런 요리가 나오는 거는 반갑게 먹었어요. 자, 가스고다이라고 해서 이거는 어린 돔입니다. 환돔 새끼입니다. 이거 먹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최근에 몇 년 동안 먹었던 이 초밥 중에 아마 최고 아니었을까 싶어요. 여기서 최고급 가스고다이 스시를 먹게 되네요. 자, 금대입니다. 밑에는 우니하고 밥을 비벼서 주신 밥이었어요. 자, 금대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조합인 것 같았어요. 스시코우지 같은 경우에는 금대를 이런 스타일로 드리는데 그 위에 연어를 얹어서 드리는 스타일을 했었어요. 근데 이날 먹었던 우니밥이랑 김이랑 이 조합이 굉장히 좋아서 지금까지 지난 삼 년 동안 다녔던 스시카이세이 중에서도 압도적인 일 등급으로 맛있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장국이 나왔습니다.
장국도 아까 보셨던 crayfish 이세에비로 만드는 육수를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laughs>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장국 마시고 감동할 경우는 많이 없는데 이날 결국은 이 장국이만 세 잔 마셨었습니다. 자, 장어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좀 빡세게 구운 스타일인데 장어는 나쁘지 않았지만 기름이 없는 느낌이어서 아쉽긴 했어요. 자, 그리고 또 이날은 이것도 좀 심각했습니다. 이날 먹었던 이 자색고구마 들어가는 다테마키라고 해서 롤케이크 스타일인데요. 이것도 카스테라보다 또 뭐랄까요, 푸딩에 비슷한 마시말로처럼 되면서 굉장히 수분기가 있으면서 촉촉한 어, 이런 다테마키는 저도 처음으로 먹어가지고 이날 우연찮게 이렇게 나왔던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맛있게 먹어가지고 좀 깜짝 놀랐었습니다. 자, 네기토로도 주시네요. 자, 그리고 디저트는 옥수수 아이스크림으로 마무리했었습니다. 삼 주 전에 갔었을 때는 아, 큰일 났다, 어, 이제 스시카이세이 어쩌죠 라고 생각했었었는데 저희가 힘을 모아서 다시 한번 레시피 같은 거 다 조절을 해서 이날을 제가 삼 주 만에 방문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날부터 이 전상윤 셰프가 다시 본격적으로 복귀를 해서 일을 시작한 날이었는데 진짜로 정말로 정말로 <laughs> 맛있게 먹고 왔네요. 그래서 이 맛을 계속 유지할 수 있다고 하면, 물론 이날은 모든 게 완벽하진 않았지만 완벽하지 않은 부분까지 잘 해결을 한다고 하면 아, 참 무서운 가게가 됐다. 기쁜 마음 반, 그리고 저도 위험하다 <laughs> 라는 그런 감정 좀 섞여 있는, 그래도 행복한 저녁의 식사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번에 이렇게 이전한 김에 스시카이세이 한 번씩 다녀오시면 굉장히 만족스럽게 식사를 해주시지 않을까 그런 예상이 됩니다. 하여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